봄이 왔어요. 날씨가 오늘은 완전히 봄이고요. 요거 당선, 당선이에요. 당선 꽃 좀 보실래요? 너무 이뻐서 제가 이렇게 한번 담아봅니다. 당선이요. 당선. 세상에 묵어, 묵어서 그런지 꽃이 너무 예쁘게 많이 폈어요. 당선 이렇게 꽃 많이 피는 건 나도 처음 봤거든요. 얘가 워낙, 워낙에 오래되긴 했지만은 목, 목대도 있고 당선이 너무 예뻐서 한번 담아봅니다. 요렇게 당선 못 보신 분, 혹시 꽃을 못 보신 분 요렇게 한번 구경 좀 해보세요. 봄은 봄이죠. 얘네들도 보답하느라고 이렇게 이쁘게 꽃을 피워주네요. 잘 보셨지요? 요거는 연봉이에요. 연봉이 요렇게 자태가 너무 이뻐요. 연봉을 내가 왜 보여드리나 하면은 한번 보세요. 연봉이 요거는 요렇게 목대가 있고 예쁘죠. 연봉이 요렇게 요렇게 예쁘죠. 연봉이 국민이라도 요렇게 자태를 갖고 수형을 키우면 요렇게 예뻐요. 요렇게 예쁘게 국민이라고 깜볼 거는 아니더라고요. 요렇게 제가 요렇게 하고 우리 매니아님 거 한번 내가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매니아님 거는 십오 년 됐다는데 너무 이뻐요. 저는 그렇게 오래 못 키울 수가 없어요. 좀 키우다 보면 수형 예쁘면 손님들이 가져가니까 음, 못, 못 팔고, 못, 못, 저 그렇게 예쁘게 못 키우고 다 팔아먹느라고, 팔으라고 못하죠. 그래서 요거는 또 예쁘게 수형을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하고 또 다른 것도 있지만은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요렇게 님들도 요거는 이 꼬지도 잘 되잖아요. 한 번씩 키워보셔요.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완전히 분재잖아요. 그쵸? 이렇게 분재. 이렇게 잘. 그리고 이게 늘어지니까 늘어질 때는 요렇게 요거에다가 아시죠? 요거 기역자 요렇게 된 거 철사 그거로다가 요렇게 걸어주는 거 아시죠? 이렇게 걸, 걸어주고 이렇게 받쳐주면 돼요. 이렇게 받친 거 보셨죠? 이렇게 받쳐주면 이렇게 갖고 받쳐주면 늘어지지 않고 자태를 이렇게 잘 버티고 또 수형을 잘 잡아가요. 그래서 수형 잡는 데는 요거가 최고예요. 요거 핀 저렴해요. 얘가 이십 개에 이천, 이천 원인가 철물점에서 그래요. 그러니까 사서서 한, 쓰, 쓰시는 분들은 사서 쓰실 거예요. 근데 또 모르시는 분들도 혹시 계실까봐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요렇게 예쁘게 한번 키워보셔요. 제가 우리 매니아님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매니아님 거예요. 이거 우리 키핑 매니아님 거 요거 보셔요. 얼마나 이쁜가. 여기 연봉이에요. 완전히 한 몸이거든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십오 년 키웠대요. 이거 완전히 능수버들 보세요. 자태가 앞뒤를 꽉 자라서 그래요. 그래서 국민이든 뭐든 어느 것을 키우든 예쁘게만 키우면 값어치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거는 진짜 어디 가서 볼 수도 없고 이렇게 키우기도 너무 힘들고, 그래도 얘 매년 분을 갈아주더라고요. 분을 갈을 때는 혼자 못 갈아요. 둘이 갈아야지. 한 사람 붙들어주고 해면서 해도 얘 한 몸이에요. 그래서 분 자주 갈아주고, 이런 애들은 또 물도 자주 줘야 돼요. 왜 물을 자주 주냐 하면은 요렇게 요렇게 이게 나무잖아요. 그죠? 이게 완전 나무잖아요. 요런 거가. 요렇게 여기, 여기 보세요. 목대가 얼마나 큰가. 그렇게 하기 때문에 분을 자주 갈아주고 물도 자주 줘야 돼요. 그래야지 얘들이 고사가 안 돼요. 이거 보세요. 옆에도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나무잖아요. 그쵸? 요 이렇게 완전히 나무. 이건 분재지. 이거는 그렇잖아요. 분재, 분재라고 봐야죠. 그쵸? 이렇게 너무 이쁘죠? 요렇게 님들도 한번 키워보세요. 오늘은 완전히 봄날이에요. 오전에는 춥더니 낮에는 문 다 열어놨어요. 지금 다 열어놨는데도 더워요. 너무 이쁘죠? 잘 보셨지요? 이렇게 님들도 한번 키워보세요. 잘 키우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